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데단장입니다. 이번 영상은 드래곤즈 도그마 2 후기 영상입니다. 일단 라이브 방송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드래곤즈 도그마 2를 할인하길래 샀어요. 그냥 뭐 해야겠다라기보다는 마침 할인하네? 해갖고 할까라고 해서 샀고 83시간? 87시간이었나? 아무튼 후기 겸 리뷰 영상을 남기자 해갖고 이렇게 합니다. 뭐 여기 써있다시피 여기구나. 헷갈려. 여기구나. 써있다시피 직접 플레이 해보고 개인적인 취향 기준에서 느낀 점을 말하는 이제 지극히 주관적인 후기고요. 아무래도 <laughs> 이런 얘기를 안 해놓으면은 그냥 뭐 좀 그래. <laughs> 아무튼 이거 참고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선 요약을 합시다. 선 요약. 호불호식에 갈릴만한 요소가 많음. 어느 부분에서는 욕하면서 확 짜치는데 또 욕하면서 하게 되는 그런 기이한 매력이 있다. 실제로 1일차에서는 와 했는데 2일차 영상에서는 좀 이런 게 있었죠. 그거는 이제 라이브 영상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엄청난 수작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망작은 아니다. 저는 솔직히 시작하기 전에는 저도 역시 이제 선입견이 생기다 보니까 평가도 복합적이고 캡콤 게임치고는 복합적이고 좀 안 좋은 얘기도 많이 들었었으니까 그때 리링크하고 있어갖고 아무튼 그렇게 했는데 해보니까 망작은 아니다. 그러니까 잘못된 DLC 장사질로 이제 사서 욕먹은 케이스다. 요거는 이제 또 뒤에 얘기 총평에서 디테일하게 다룰 거긴 한데, 아무튼 요약하자면 시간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요약하자면은 대충 요렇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물론 디테일하게 다루니까 풀 영상을 봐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자, 퀘스트는 최대한 스포 없이 어디까지가 이제 스포는 이제 느끼는 바에 다르기는 하겠지만 최대한 스포 없이 게임 내용 없이 얘기하자면은 스포 없이 요약하자면 클래식 JRPG 방식의 이야기 전개. 그러니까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클래식 JRPG가 어떤 건지, 뭐 파이널 판타지 같은 것도 있고 워낙 이제 오래된 저런 것들, 아무튼 동년배면은 알 겁니다. 어떤 느낌인지. 모르시는 분들은 한번 찾아보시는 거 좋고, 어쨌든 펼쳐지는 중세 서양 배경, 서양 배경의 전형적인 왕도 판타지물. 어떻게 보면은 요즘에는 이제 좀 올드하다, 복고 뭐 이런 표현을 쓸 수 있으나 개인적으로는 요즘에 막 클리셰 비틀기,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게 복고도 유행이 돌고 돈다 그러잖아. 그러니까 클리셰 비틀기가 너무 많다 보니까 또 클리셰를 비틀다 보면 또 복잡해져. 그래서 이제 오히려 이제 막 이런 클리셰 비틀기가 많치다 보니까 오히려 클래식한 맛이 있어서 개인적으로 만족스러웠어요. 물론 이제 중간에 이해 안 가는 부분도 있었어요. 아, 이걸 왜 이렇게, 이게 왜 이러고 이거지? 뭐지? 내가 지금 제대로 스토리 이해하고 있나? 이런 거 있어. 근데 이것도 해결해주긴 합니다. 어느 부분에서 해결해주지 말해주지 않겠고 스포이니까. 아무튼 뭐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막 그렇게 복잡한 건 아닌데 복잡하지도 안 복잡한 것도 아니다라는 느낌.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서브 퀘스트가 좀 맛돌이었어요. 보통 이제 서브 퀘스트 하면은 온라인 게임 기준으로 막 뭐 어디 가서 몇 마리 잡아와라 이런 거고, 뭐 스토리 게임이니까, 아니 뭐 스토리라고 콘솔 패키지 게임이니까 그래도 나름 이 스토리가 재밌었습니다. 물론 좀 다크한 부분도 있고 다크 판타지 그러한 부분도 있고, 요거는 좀 근데 호불호가 좀 갈릴 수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은 아! 나는 이런 결말을 원치 않았는데 원치 않은 결말로 갈 수도 있어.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흐르는 건지 몰랐는데 시간이 흘러가지고 뭐 특정 인물이 죽는다든지 아니면은 결과가 달라집니다. 그리고 아무튼 시간 제한도 있어서 빠르게 선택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선택지를 선택하라는 게 아니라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퀘스트 받아놓고 수행을 안 했어요. 그러니까 선택을 안 하거나 미뤘어. 미루다 보면은 퀘가 깨지는 경우가 생깁니다. 제가 지금 벌써 그걸 두 번이나 겪었고, 또 그런 선택에 따라서 결과와 나비 효과, 그러니까 그 결과로 인해서 나비 효과가 이제 추후 퀘에 영향을 끼친다. 그게 저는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아, 난 이런 선택 원하지 않았고 이렇게 원하지 않았는데 결과가 이렇게 돼버렸어. 이런 거에 스트레스 받는다면은 좀 그럴 수 있어. 그렇기 때문에 좀 그렇다. 그리고 진엔딩 조건이 이게 진엔딩 뭐라고 해야 될까? 아무튼 스포 없는 내에서 얘기하려고 하니까 아, 이게 정보가 없으면은 놓칠만 하다라는 느낌. 모르겠어요. 정확하게는 그 엔딩이 이제 진엔딩을 못 봐도 되는 건지 그런 건 몰라갖고, 아무튼 저는 이제 진엔딩을 최대한 노려서 최대한 스포 없는 데에서 봤지만 아무튼 진엔딩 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전투. 전투 같은 경우에는 몬헌 같은 non-targeting은 아닙니다. Non-targeting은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데메크 같이 막 액션 one tool, 그러니까 막 뭐 육성보다는 뭐 이제 액션에 치중돼 있는 그런 느낌도 아닌 그런, 뭐라고 할까, 굳이 비유하자면은 스카이림, 엘더 스크롤 시리즈 스카이림, 개인적으로 전투는 이제 스카이림, 솔직히 <laughs> 스카이림 전투는 재밌다고 하기 좀 그래. 1인칭 시점도 그렇고 3인칭도 그렇고. 아무튼 스카이림 3인칭 전투를 액션성과 재미를 재미있게 만든 느낌.
약간 스카이림도 그 전투 모드 같은 거 깔아갖고 막 뭐 화려하게 만들고, 전 오블리비언 때 했었는데 아무튼 그런 게 있었죠. 그런 느낌이야. 아무래도 이제 중세 서양 판타지 그런 거다 보니까. 그리고 또 스킬도 4개밖에 못 쓰는 게 좀 아쉽습니다. 요거는 이제 좀 뭐라고 할까, <clears throat> 블루 프로토콜이 스킬 4개밖에, 이게 MMORPG긴 했지만 스킬 4개밖에 못 쓰는 게 좀 단조롭다라고 느껴졌었는데 여기도 좀 비슷한 그런 성향이 있어. 그리고 이제 직업 중에 막 직업 이제 무기를 바꿔갖고 직업을 바꿔갖고 스킬 여러 개 쓸 수 있는 스킬을, 그러니까 뭐라 해서 내가 시프 쓰다가 무기를 바꿔가지고 아처도 쓸 수 있는 직업이 있는데, 그런 직업 같은 경우에는 스킬을 그냥 예를 들어서 뭐 시프 스킬 슬롯이 있고 아처 스킬 슬롯이 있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그냥 스킬 4개 중에서 고르는 거야. 아처 스킬 2개, 시프 스킬 2개 해갖고 시프 중에서는 아처 스킬을 못 쓰고 아처 바꿨을 때는 시프 스킬을 못 쓰고 그런 개념. 아무튼 또 그것도 있고, 또 하다 보면 익숙해지긴 하는데 이 non targeting이라고 했죠. 시점 고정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소울 시리즈처럼 시점 고정하는 것도 없고, 사실상 자동 타겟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자동 타겟이 어떤 게 뭐를 예시로 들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최근 원신이나 대부분 이제 좀 타겟팅이라고 하긴 애매하고 좀 가까이 가면 자동으로 그 근처에 있는 몬스터 타겟팅하는 그런 자동 타겟 개념이라서 좀 애매해요, 개인적으로는. 그러니까 나 분명 얘를 노렸는데 뒤에를 때리는 그런 경우도 벌어질 수 있으니까. 아무튼 스킬 그렇게 하고, 직업별 밸런스는 9월 17일 어제죠? 영상 기준 녹화 기준으로 다른 수정을 하긴 했어요. 뭐 파이터라든지 뭐 다른 애들을 수정하긴 했는데 그래도 좀 나아진 거지. 이제 소서러나 시프, 물론 이제 뭐 딜러 포지션이니까 그렇긴 하는데 아 모르겠어. 너무 압도적인 성능. 특히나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워리어로 하다가 좀 답답해서 짜증나가지고 이제 진짜 게임 그냥 때려칠까라고 생각 들 정도로 좀 저거 했었는데 시프로 하니까 혼자서 다른 게임에, 이거는 제가 3일차 영상에서 보시면 알 것 같은데, 아무튼 너무 특정 직업만 압도적인 게 있어요. 물론 PVE 게임인데 밸런스가 뭐가 중요해 라고 한다면은 저는 항상 얘기하지만 이런 게임 할 때도 얘기하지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재미를, 그런 밸런스를 안 잡으면 재미를 상실하게 만들기 때문이지. 아니 어차피 뭐 다 저걸로 죽는데 뭐하러 저거 해 라고 되니까 저는 PVE도 밸런스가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무튼 이거는 좀 이제 자체 페널티, 뭐 예를 들어서 뭐 무기 약한 걸 든다든지 아니면은 뭐 일부러 똥 <laughs> 빌드를 간다든지 뭐 그렇게 해야 되는 수준으로 자체 저걸 해야 되고, 또 큰 단점은 몹 종류가 적습니다. 고블린, lizardman, 하피, 도적단. 도적단은 솔직히 그냥 인간형에서 커져간 거고, 이 세 마리 lizardman, 하피, 고블린 있는데 뭐 숲고블린, 홉고블린이라고 하지만 내 <laughs> 결국에는 고블린이야. 고블린이고 지역마다 그냥 그 색깔 뭐 수분 숲고블린, 뭐 일반 고블린은 일반 필드, 뭐 사막 고블린 사막 고블린 뭐 이런 거. lizardman도 독 lizardman, 뭐 구르는 lizardman. 아무튼 좀 베리에이션이 그냥 바꾼 정도. 그리고 이제 보스형 몬스터마저도 일반 고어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패턴이 달라지는지 모르겠어. 그냥 좀 더 패턴이 많다 정도인 것 같긴 한데, 일반형, 그러니까 뭐 키메라가 있으면 일반 키메라, 뭐 고어 키메라가 있고 뭐 그 정도 느낌? 속성, 약점 속성도 다르긴 한데 모르겠어요. 솔직히 전투가 막 몬헌 이런 거 기대하셨다면은 좀 실망하실 겁니다. 아무튼 제가 비유하면은 스카이림 3인칭 전투를 액션성과 재미있게 했다. 이게 제일 제 기준으로는 이해가 쏙쏙 되는 <laughs> 이해가 쏙쏙 되잖아. 도슝자가 <laughs> 그런 느낌으로. 아무튼 이렇게 비유해야 것 같네요. 또 전투는 할 말이 있는데 뒤에 또 얘기해서 하는 걸로 하고. 자, 컨텐츠. 이거는 이제 분류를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컨텐츠라고 분류를 했습니다. 전형적인 오픈 월드 게임입니다. 뭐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그런 오픈 월드에 들어갈 만한 요소들 다 들어가 있습니다. 뭐 수집 요소, 뭐 탐험 요소, 맵 탐방 뭐 이런 것들 있죠. 아무튼 수집 요소는 솔직히 친절하진 않은 편이에요. 왜냐면은 뭐 예를 들어서 맵에 마커를 한다든지 그런 게 있긴 해. 근데 5개밖에 설정이 안 되는 것도 있고 모르겠어. 개인적으로는 이게 비유를 해야 되는데 비유할 게 원신밖에 없네. 원신도 마커가 200개밖에 안 되긴 해요. 근데 그래도 좀 뭔가 중요한 것들 뭐 그런 것들 체크하고 뭐 사소한 것들 그냥 냅두고 뭐 그런 게 되는데 마커가 좀 아쉬웠다. 그런 마커가 좀 아쉬웠고, 아니면 뭐 하다못해 뭐 인게임에서 뭐 표식의 돌 해갖고 뭐 이 내가 던져놓으면 그 맵을 표시된다든지 뭐 그런 게 있었으면 좋겠는데 모르겠어. 아무튼 그런 게 있었고, 수집 요소는 탐구심의 증표라고 있는데, 탐구심 같은 경우에는 뭐 보상이 짭짤합니다. 뭐 의상이라든지 뭐 폰 전용, 메이지 폰 전용 뭐 부활시켜주는 스태프라든지 얻어두면은 꽤 짭짤해요. 물론 이제 후반 가서 얻긴 하는데 후반 맵도 열어야지. 그래갖고 좀 저거긴 한데 아무튼 나름 리턴이 있는, 그렇게 해서 모을만한 가치는 있다. 그 외에 이제 황금풍뎅이도 있습니다. 소지 상한이 올라가는 무게가. 근데 그것도 좀 스트레스가 덜 하게 위해서인지 80개인가? 그 정도 모으면은 끝이에요. 그래갖고 그 이유는 이제 여유가 있지. 80개만 모으면 끝인데 그 80개를 모든 맵 돌아다녀서 먹기는 힘드니까 뭐 한 100개를 뿌려놓고 80개만 주우면 된다. 뭐 이런 느낌.
아무튼 그렇고 던전 탐험도 재미있지만 필드 보물상자 보상 좀 미묘한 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 중세 판타지를 여행하는 나 이런 재미도 있고 뭐 했는데 보상은 좀 미묘한 것들이 많아. 그러니까 이 고생을 해가지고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이게 뭐야 라는 보상들. 아무튼 좀 필드 그런 보상을 보니까 필드 탐험할 때 좀 살짝 짜치는 게 있다. 그리고 또 단점이라면 이거 전투에서 얘기하려고 했는데 너무 길어질까봐. 단점이라면 3보 1전투입니다. 이거 제가 2일차 영상에서 많이 얘기했는데 이게 나만 그렇게 느낀 게 아니더라고. 진짜 3보 딱 내가 3보 치니까 진짜 3보라고 나오더라고. 3보 1전투가 불릴 정도로 필드 전투가 너무 잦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라고 아까 말했죠. 전투에서 단점이라면 몬스터들이 너무 개체수가 그러니까 몹의 종류가 적다. 그러니까 필드 전투도 잦은데 맨날 보던 놈만 보여. 몹도 매번 보던 lizard, 고블린, 하피에서 살짝 베리에이션 주는 정도. 그러니까 뭐 하피가 독을 뿜는 하피, 뭐 빙속성 공격하는 하피, 뭐 이 정도 베리에이션. 뭐 종류는 달라요. 종류는 다른데 결국에 하피류, 하피 종류 이거고. 물론 쌩까도 됩니다. 쌩까도 되는데 초반에는 스태미나도 딸려요. 스태미나 딸려서 막 도망가기도 힘들고 이거 엄청 반복돼. 말 그대로 3보 1전투야. 그래서 좀 반복되다 보니까 피곤하다. 그리고 또 단점을 하나 더 얘기하자면은 예를 들어서 뭐 초반에는 이 보물상자가 보상이 좋은지 몰랐으니까 뭐 폰이 뭐 좋은 뭐 보물상자 있는 거를 이 안내하겠습니다 하면 가는데 전투가 계속 걸려. 그래갖고 그 보물상자 하나 먹으려면 엄청 전투를 해야 돼. 그러니까 쌩 까고 가라고 하려고 해도 go 명령을 go로 눌러도 전투를 먼저 해버리지 그 길을 먼저 안내하진 않더라고. 몰라, 이거는 내가 잘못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go를 누르면은 전투를 이제 보통은 안내를 하는데 전투 걸린 상태에서는 안 되더라고. 근데 아무튼 좀 쌩 까는 게 좀 저건데 이래저래 계속 반복되니까 좀 피곤하다. 맵도 생각보다 그렇게 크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블랙포그 맵이 가려져 있는 상태에서는 맵이 엄청 커 보였는데 맵이 막 큰 것 같으면서 크지 않다라는 느낌. 아무튼 그 정도 느낌이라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막 맵이 작은 것도 아닌데 큰 것도 아니고 돌아다닐 수 있는 것도 많은 것 같은데 생각보다라는 약간 그런 느낌. 해보시면 어떤 느낌인지 아실 것 같네요. 아무튼 딱 그 정도. 탐험도 좀 한정적인 느낌. 또 탐험도 특정 직업이 너무 좋아서 좀 그런 게 있습니다. 자, 시스템. 요것도 뭐라고 애매해서 그냥 시스템으로 퉁 쳤는데, 일단 이 게임은 의도적으로 불편함을 줍니다. 의도적으로 불편함을 줌으로써 그걸 했을 때 오는 희열이 있어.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는 난이도를 너무 올릴 수도 없고, 이게 그러니까 난이도가 높은 게 아니야. 막 뭐 인왕 초창기, 인왕 뭐 초반 구역에서 막 몬스터들이 푹찍 난이도 이런 것도 아니고, <clears throat> 좀 뭐라고 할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런 fast travel, 아니면은 뭐 물약을 뭐 한다든지 뭐 무기 내구도를 고치는 이런 불편함들이 있죠. 불편함에서 오는 저런 것들. 근데 물론 이제 그냥 뭐 몬헌으로 치면 hot drink, cool drink 같은 거, 귀찮은데 먹어야 되는 그런 불편함을 줌으로써 그걸 했을 때 오는 희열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어떤 거냐, 특히 일단은 이 부분에서는 말한 이제 호불호가 시계 갈리는 요소, 선 요약에서 얘기했었죠. 호불호가 시계 갈리는 요소였다고 보이고, 그리고 특히 말 많았던 부분, 빠른 여행의 부재, fast travel. 이게 이제 저는 이제 진엔딩까지 봤을 때 의도가 뭔지는 이해해. 의도가 뭐, 이래서 fast travel이 없었구나, 이래서 저거 했었구나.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맵이 생각보다 크지 않다고 했었죠. 그래서 뭐 다닌다고 하면 다니는 거였는데 이제 3보 1전투 걸리는 게 좀 피곤했었고, 그게 이제 서로 물리는 거지. 아무튼 어느 정도 납득, 그러니까 이게 맞다라고 생각하진 않아. 어느 정도 납득, 진엔딩까지 봤을 때는 어느 정도 납득했으나 그걸 유저가 초반에 극심한 스트레스 요소를 참아가면서 글쎄요, 열매가 과실을 맺었을 때나 이야기지, 초반에 그러니까 게임 막 샀을 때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게임 샀을 때 9만원짜리 게임을 샀는데 초반 플레이 중인데도 이랬으면은 예, 좀 그랬죠. 거기다가 또 하필 언플로 개발자의 신념, 그러니까 좀 이런 거를 한다라는 개발자의 신념은 알겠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납득은 해. 납득은 하는데 문제는 빠른 여행 가능한 DLC 요소를 DLC로 판매했다는 거야. 그러니까 개발자가 그거를 하라고 했는 것 같진 않아. 개발자의 신념은 이게 개발 말 그대로 그렇게 말해놓고 뒤에 가서 저렇게 파는 게 어딨어. 제가 봤을 때는 개발자는 이렇게 신념을 지켰는데 마케팅 담당자가 그러지 않았나. 이거 어쨌든 수익은 나야 되니까 DLC로 이렇게 해서 팔아먹죠 해갖고 이제 했는데 그 담당자가 빠르게 해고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아무튼 뭐 그거는 모르겠지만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좀 평가가 저게 됐었죠. 그러니까 말로는 저는 정정당당합니다 하면서 뒤에서는 비겁하게 한 그런 케이스라고 봐야지. 비유하자면은. 아무튼 진엔딩까지 봤을 때야. 진엔딩까지 보았는데 좀 시간이 걸리니까 확실한 거는 초반의 입장에서는 앞에 말한 3보 1전투와 이런 이제 불편한 요소들을 묶어놓고 하다 보니까 단점이 더 부각이 됐다. 그래서 저는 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납득은 합니다. 어느 정도. 근데 그거를 초반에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이거는 이제 또 뒤에 얘기할 거지만 캐주얼 모드라고 해가지고 추가가 됐습니다. 이게 알았던 거야. 이미 이게 나왔던 얘기고 사람들이 다 그렇게 얘기하니까 캐주얼 모드라게 이제 추가됐습니다. 9월 17일 패치로.
자, 9월 17일 패치입니다. 야, 요거는 이제 PC 기준입니다. PC 기준이고, 발매 후 지속적으로 문제시된 것들, 방금 얘기했던 fast travel에 대한 스트레스와 뭐 이게 또 그래서 전투 중에 그러니까 스태미나 부족했었다고 했죠. 초반에 스태미나 부족한 거. 그래서 이제 캐주얼 모드가 추가가 됐습니다. 아, 잠깐만요. 아, 이거를 보여주려고 했는데 게임에서는 안 나와 있네요. 아무튼 캐주얼 모드가 추가가 됐고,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fast travel은 없고 여전히 없고, 근데 이제 그 fast travel을 하게 해주는 귀환석 같은 거가 뭐 값이 할인되고 비전투 시 스태미나 소모가 줄어든다. 그러니까 뛰어다닐 때, 맵 탐방할 때 스태미나라든지 아무튼 그런 스태미나 소모, 그리고 용내림이라는 게 있는데 아무튼 이게 용내림도 단점만 있어요. 그러니까 유저한테 스트레스 줄 만한 요소만 있는 거야. 아무튼 이런 용내림 시스템이 있는데 그것도 캐주얼 모드에서 하면은 비적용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스트레스 완화해줄 것 같지만 이제 개인적으로는 쌍욕하면서 하긴 했지만 그래도 노멀로 해보는 거 한 번은 노멀로 해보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뭐 트로피를 못 얻는다고 하더라고요. 트로피 신경 쓴다면은 노멀 모드로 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어쨌든 선요약에서 말했던 것처럼 됐습니다. 그러니까 스태미나, 스트레스, 호불호 시기 관리만한 요소들 싹 다 정상화했다. 물론 캐주얼 모드라 그냥 게임 난이도가 높지 않은데 거기다 캐주얼 모드까지 해버리니까 아, 미묘해. 하다 보면 알 겁니다. 이 난이도가 없어요. 레벨 스케일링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좀 아쉬워. 난가 오히려 하드 모드를 깔아갖고 본인이 스스로 페널티를 줘야 되는 수준이야. 보통 다른 게임들도 막 게임이 너무 쉽네, 하드 모드 같은 거 있으면 깔아서 해야지 이런 게 있는 건데 여기는 그냥 게임 자체가 워낙 쉽다. 그래서 아무튼 그런 게 있고, 무엇보다 최적화 패치가 정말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마을, 예전에 여전히 마을이나 특정 상황, 그러니까 프레임 드랍 구간 아니면은 뭐 UI 펼쳤다가 끄는 거, 요거는 이제 인게임에서 제가 좀 보여드릴 거긴 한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지금 뭐 렉이 걸리는 마을은 아니긴 합니다만 여기서도 좀 그게 있었어요. NPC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렉 걸리는 그런 케이스가 있는데 지금 화면이 32대 9, 5120에 엄청 큽니다.
今度はグレゴル殿が呼んでるみたいです。さすが覚者様、大人気ですね。
지금 화면이 엄청 큰 화면 상태에서도 살짝 저기 이제 저렇게 보이는데
その人の場所なら知っています。こちらへ。
道のわかる人がいると助かりますね。
60프레임, 제가 보는 화면에서 60프레임 충분히 유지가 되고 있고, <clears throat> 그리고 아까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화면이 엄청 32대 9야. 그 상태에서 저거, 이거는 이제 또 따로 제가 또 따로 녹화해서 영상 올려보는 걸로 하고, 아무튼 프레임이 굉장히 좋아졌다. 그래서 야, 여전히 방금부터 이제 있었죠? UI 껐다 키는 거. UI 껐다 키는 게 뭐냐? 이런 화면이나 이런 맵 같은 거 좀 장시간 켜놨다가 끄면은 프레임이 확 떨어지긴 합니다.
では 私に続いてこちらへ。
그래서 이제 이런 점이 있긴 하다. 아직 완벽하게 고쳐지진 않았다. 근데 어쨌든 중요한 거는 30프레임 바닥을 기다가 60프레임 방어되는 게 이제 그 정도까지 올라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플스 버전은 모르겠네요. 플스 버전은 모르겠고 PC 버전으로는 그렇습니다.
見てるだけで大変なのにね。
PC 버전으로는 굉장히 정상화됐다. 그래서 저는 최신 리뷰, 아무래도 최신 패치 기준 리뷰를 하는 거니까 위에 써있는 것처럼 아무튼 이제는 충분히 할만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운이 좋게도 <clears throat> 딱 엔딩, 진엔딩 보려는 다음날 패치가 됐어. 그래서 이제 운 좋게 퀘스트 버그 같은 것도 다 고쳐졌고, 다는 모르겠어. 다는 모르겠는데 제가 하려고 했던 딱 그 부분이 고쳐져가지고 이제 어제 18일, 18일 맞나?
どうすれば。
17일 영상을 보시면 아실 겁니다. 퀘스트가 다시 다 하는 걸로, 진엔딩까지 보는 걸로. 그래서 총평, 분명 호불호 시계 갈리고 최적화라든지 문제점 동반한 9만원 풀 프라이스 가격은 충분히 평가가 55대 45 평가 보니까 복합적 평가더라고요. 갈만하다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발매 당시 기준으로는 당연히 저거겠지. 근데 이제 패치 기준으로는 좀 많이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느낌이에요. 물론 이제 좀 관심도가 많이 떨어진 것도 있어.
やることは たくさんあるからな。
관심도가 좀 많이 떨어져서 좀 아쉬운 것도 있고. 아무튼 다만 확실한 건 망작은 아닙니다. 막 평가 절하할 정도로 망작은 아니야. 그러니까 호 입장에서는, 이것도 얘기가 많던데, 호 입장에서는 진짜 대체할 만한 게임이 없습니다. 저 역시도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시발시발 하면서 꾸역꾸역 진엔딩까지 받고 진엔딩에서 뽕 확 느끼고, 그리고 이제 정확하게는 이거 또 스포 얘기하면 또 스포 되니까 아무튼 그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백날 이 대체할 게임이 없다는 거. 마찬가지로 백날 막 몬헌, 뭐 몬헌 아류작도 거의 없긴 하지만 소울 아류작이 좀 많지. 아무튼 몬헌 소울 아류작이 나와도 결국에는 몬헌만 한 게 없다, 뭐 소울만 한 게 없다 하면서 다시 찾는 것처럼, 구작을 찾는 것처럼 드도이도 똑같다. 그러하고 허나 아쉬운 거라면 이제 초반의 방대함과 그리고 설렘, 그거에 비해서 후반구역 갔을 때 확실히 갑자기 라는 느낌이 있어. 이거는 이제 최신 제 영상, 라이브 영상 보시면은 여기서 엔딩이라고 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저는 이제 이거 씨발 설마 엔딩인가라는 딱 그 부분이 있었고, 아무튼 그 부분이 생각보다 굉장히 빨리 온다. 그런 게 좀 아쉬웠고, 그러니까 확실히 개발하다가 여기서 좀 싸나라는 느낌.
아무튼 힘 빠졌나 싶은 것도 있고, 이러한 문제점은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진엔딩에서 어느 정도 해결이 됩니다. 근데 역시나 몹 개체수나 거기에 이제 딥한 전투, 막 몬헌 같은 좀 몬헌도 좀 더 가벼워지긴 했지만 어쨌든 딥한 전투나 뭐 2회차 레벨 스케일링이 없더라고요. 2회차 지금 2회차 들어가 있는 상태인데 2회차 레벨 스케일링 등 난이도 조절이 없다는 게 좀 아쉽습니다. 그러니까 회차 돌아가면은 이제 뭐 몬스터가 좀 더 세지고 뭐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2회차는. 아무튼 그래서 이제 하드 모드 같은 걸 찾아서 까는 사람들이 좀 있다고 하더라고. 아무튼 그런 조절이 아쉽고 DLC를 기대하게 만들어서 이래저래 오묘한 감정이 들게 만들어줍니다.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호불호도 갈려. 그리고 막 이게 그냥 똥게임은 아닌데 그렇다고, 망게임은 아닌데 그렇다고 해서 막 갓게임도 아닌 막 그런 오묘해. 그러니까 딱 오묘하다는 느낌. 그러니까 제작자의 신념이 뭔지는 알겠고 다 납득이 가는데 또 호불호가 뭐 불호요인 요소도 있고, 근데 또 하다 보면 또 호도 있고, 아무튼 진짜 오묘합니다. 이런 게임 오랜만인 것 같아. 그러니까 싫으면 싫고 좋으면 좋은 게 확확 갈리는 요즘 추세인데, 이거는 싫은 것도 아니고 좋은 것도 아니고 라는 느낌. 아무튼 재밌는 것 같아요, 그런 점이. 자, 그러면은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 그래서 이 게임 추천함? 일단은 저는 추천 같은 건 잘 안 하는데 최소 30% 이상 할인한 가격이면 추천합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가격이 좀 세요. <laughs> 요즘 그러니까 뭐 물가 이런 거 생각하면은 요즘 게임도 뭐 가격 올라가야 된다 어쩐다 그런 얘기가 있는데, 어쨌든 글쎄요, 깡 9만원이라고 했는데 거의 한 10만원 돈이긴 한데, 깡 9만원, 9만원, 10만원 돈이면은 그 정도인가 라는 느낌. 그러니까 풀 프라이스가 <laughs> 가격이 책정을 모르겠어. 아무튼 진 엔딩까지 생각하면 저는 돈이 아깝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근데 저는 30% 할인했을 때 샀어요. 다른 사이트에서 할인했을 때 샀는데, 그렇다고 해서 막 추천하기도 오묘한, 다른 데 막 이런 여론 같은 거 보면은 추천하진 않는다고 하더라고. 자기들도 추천하진 않는데 또 이만한 먹어보면 또 이만한 게 없다라고. 아무튼 저는 이 총평에서 얘기했지만 오묘합니다. 진짜 게임이 오묘한 그런 게임이라서 뭐 2시간 체험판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플스판에 있는지 PC판에 있는지 모르겠는데 2시간 체험판이 있다고 하니까 얘들도 이제 안 거지. 이렇게 2시간 체험판을 뿌리고 해보세요, 해보고 결정하세요라고 하는, 더 이상 욕하지 말고 결정하세요라고 이제 체험판 찍먹 해보고 괜찮다 싶으면 하는 걸 추천합니다. 2시간이면은 그래도 캐릭터 빨리 그냥 대충 만들고 한번 찍먹 해보고 괜찮다 싶으면 바로 지르는 거고. 그리고 요즘 뭐 여기저기 찾아보면 뭐 할인하고 있더라고요. 잘 찾아보시면 있을 겁니다. 아무튼 드래곤즈 도그마 2 9월 17일 최신 패치 기준 리뷰 영상이었고요. 2회차는 뭐 할 거 없으면 할 것 같긴 한데 모르겠어. 아무튼 좀 더 해보고 싶긴 해. 지금 현재 시점으로는 어제 2회차 엔딩을 봤으니까, 1회차 엔딩을 봤으니까. 아무튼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